안녕하세요.
한국청년물류포럼 23기 운영진
링크입니다.
저희가 한 2년 만이죠?
드디어 대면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물류 콘서트는 링크의 컨셉인 우주와 물류에 대한 애정을 가득 담아
우쥬라이크 물류라는 컨셉으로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백소라 교수님의 강연과
코트라 권승명 과장님의 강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청물포 운영진 활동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아주 솔깃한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청물포 Q&A 시간과 24기 recruiting 가산점입니다.
알찬 강연과 recruiting 가산점이라니!
이건 꼭 가야 해!
물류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물류 콘서트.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물류 콘서트에서 봐요.
안녕.
우쥬라이크 물류? 물류? 물류?